진짜로 I O I로 십 개월 동안 하면서 어, 이제 헤어진다는 말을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아, 소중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생겨버렸어요. 여기 계신 우리 팬분들도, 우리 멤버들도, 그리고 저기 뒤에 백스테이지에서 항상 함께 해주시는 스태프분들, 스타일리스트 언니들, 샵 선생님들, 스태프 언니들, 그리고 회사분들. 저도 이제 적어왔는데, 저는 어제 사실 새벽 다섯 시에 깼어요. 그래서 제가 도깨비를 <laughs> 다시 보기로 세 편을 몰아봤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 갑자기 이제 약간 도깨비 씨가 약간 시 같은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감수성이 터져버려가지고 저도 써봤어요. 자, 잘 들어주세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저기 뒤에 계신 모든 분들까지 다. 네. 내가 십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그 누구보다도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그대라서 행복했고 그대라서 빛났습니다. 그대였기에 따뜻했고 그대였기에 꿈만 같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 누구보다 소중하다는 눈빛으로, 어, 나를 바라봐주는 여러분들의 눈을 이렇게 깊게 마주하는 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게, 마지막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고 믿고 싶지 않지만 조금만 슬퍼하고 더욱 빛나는 모습으로 웃으면서 만나기로 해요. 나의 처음이 그대들이었어서, 여러분이었어서 너무 다행이고 행복했습니다. 사랑해주신 만큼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그 사랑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내 인생 가장 행복하고 뜨거웠던 십 개월을 만들어주셔서, 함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흑역사 만들었지만 후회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긴장되나? 어.